시작.
공대 공대 대생 대생 공대생 가족 안녕.
공대 공대 대생 대생 공대생가족. 안녕.
와, 할머니 오늘 예쁘게 입었네.
어, 예쁘네, 예쁘나?
예쁘네.
어.
예쁘다.
응.
오늘 우리 어디 갑니까?
포항죽도시장에.
오, 할머니 어젯밤부터 죽도시장 가자는데 뭐 사러 갑니까?
어. 문어 사러 가자고. 최고 큰 거, 그 시장에서 최고 큰 거.
포항에 왔습니다. 일어나세요, 일어나세요, <laughs> 일어나세요. 주차장에 차 대었어요. 오고야 말았어요. 빨리빨리 오세요.
네, 빨리빨리.
포항 오니까 좋아요?
좋습니다.
포항에 오고 싶었어요.
네.
아침부터 새벽부터 일어나가지고 <laughs> 옷 갈아입고 준비하고 있던만은.
어.
어디를 가야 문어를 파노? 어? 우와, 크네.
예, 이건 몇 킬로예요?
집에서 먹는 거는 사십 킬로그램는 맛이 없어 못 먹어요. 우리 그 이십 킬로그램짜리 있어요.
이십 킬로그램짜리.
예.
그럼 이게 얼마입니까?
사십오만
사십이만 원. 사십 킬로그램도 사십만 원인데 이게.
사십 킬로그램 이거 물건이 달라요. 물건이 달라요. 먹는 거는 못 먹어요.
아니, 우리는 사십 킬로그램를 사십만 원 주고 샀다 해가지고.
아, 그거는 거짓말이에요.
아니 그거는 바로 죽었는 죽었는 거는.
아, 죽은 거요?
만약에 죽은 입찰하고 그러면은 팔천 원, 구천 원, 만 이천 원, 만 오천 원 이렇게 나가요.
아, 죽은 거는, 아, 살한 거는.
이게 살아있는 거는 못 사요. 이렇게
살아있는 거는 못 사요.
와, 그래도 할머니 이십 킬로그램라도 크다 이런 거 큰 거 본 적 있어요?
없지?
없지?
응.
끓여야 돼.
끓이 갖고 끓이가
물이 펄펄 끓을 때 물을 넣어갖고, 그리고 한 세 분, 네 분 정도 끓였다가 끓였다 놨다 그냥 상비내가 국물만 조심하시면 돼요.
먹물만 조심하고.
예, 예.
아, 따라가면 됩니까? 예, 고맙습니다. 와, 무거워서 못 들어가지고. <laughs> 잘 산 것 같아.
죽었는가 살았는가 한번 떼봐봐.
조심, 조심.
살았다 살았다 살았다.
응.
이봐
우와.
응.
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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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이자.
꿀, 꿀, 꿀 간다.
이보세요 이보세요 이보세요. 우와 이봐 이봐 움찔움찔하지?
우와.
아!
깜짝이야.
아, 아니 딱 붙었어 딱 붙었어 나한테.
<laughs>
빨대가,
원래
내볼까?
어.
지가 가만히 있으면 나오겠는데.
가만히 있으면 나오겠다.
왜 지가 나온다.
우와.
와 이봐.
우와.
어, 씨.
다리, 다리 다 낸다,
다리
이봐 지가
이바지가.
다 낸다, 지가.
나온다. 봐라. 지가 나온다.
편하네.
응.
나온나?
우와, 크다.
와 진짜.
우와, 조심하이소, 빨려 들어갈라. 우와.
아 징그러. 이봐 나온다.
어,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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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아, 아, 엄마 나 어떡해 어떡해.
멈추다, 멈추다, 멈추다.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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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온다. 아!
와, 할머니, 문어하고 키가 똑같아.
똑같아.
문어가 더 크다.
문어가 더 커.
어.
와, 그 내가 키가 적어서 짧아서.
머리를 들어 들어갖고 자 들어갑니다.
어. 어.
들어갑니다. 어.
우와, 우와.
자 이렇게 넣었다가
어. 얼만큼 삶아야 돼요, 할머니?
김 나도록 삶아야지.
김 놔두러.
이제 다 삶아졌을 거다.
이제.
어, 어, 좀 이제 꺼내, 꺼내보면 되겠다.
이제 꺼내볼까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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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국물 색깔.
우와. 이야.
오. 와, 저거 어떻게 끄집어내노?
잘.
조심해라, 조심해라.
어, 뜨거, 뜨거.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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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조심해, 조심해라. 조심해.
어, 뜨거, 뜨거.
할머니, 먹으러 갑시다, 먹으러 갑시다. 우와. 빨리 여기서, 빨리 여기서, 빨리. 할머니 불 뗀다 고생 많이 했습니다.
고생 많았어, 우리 엄마.
음,
어.
더운데 불 뗀다고.
다음에, 음, 음.
할머니 고생했는데 먼저 한번 드셔보죠.
엄마는 부드러운 부위. 여기요.
오,
조금 요만,
몇 개만.
왜 조금만 주는데?
조금만.
할머니 이빨, 할머니 이빨 때문에.
어,
이렇게 큰 거 사가지고 이렇게 조금만 주나?
어.
어.
혼자 다 삶고.
그럼 할머니 왜 이렇게 큰 거 사러 가자 했노? <laughs>
나 빨리 기름장에 한번 찍어 먹을게.
오, 뭐, 머리를, 오.
어, 일로 와. <laughs> 기름장에 한번 찍어 먹을게요.
어.
음, 진짜 맛있다. 그러면 이만해요.
표면, 오, 진짜 크네.
이봐.
어.
그러면 이만해.
우와, 우와.
이게 진짜 크다 지금. 머리 한번 보세요. 머리가 우리 한 두 배만 할란다. 팔 두께하고 내 팔 두께 한번 봐봐.
우와. 한번 보자. 우와.
이봐. 옆으로 옆으로.
옆으로, 어.
이봐.
우와, 팔 두께 봐. 와.
맞죠?
근데 그것도 아직 여기도 아직 몰았는데 뭐.
어. 어. 제일 굵은 게 있는데, 밑에.
어,
이거는 내 다리만 하다 진짜로.
아니, 여기, 여기 가, 두, 두 번째 거. 이거, 이거 첫 번째 거.
이 봐봐.
진짜 굵다.
이 봐봐.
어.
응.
이 봐봐. 내 팔, 내 팔 두께 보여주자. 자, 봐봐.
아,
내 팔 두께 봐봐.
우와.
보이나?
어.
어우, 뜨거라.
아이고라.
아우, 뜨거라. 아, 이거서 비교하면 될 건 만들 그랬네.
맞네, 이렇게.
봐봐.
오, 맞네.
봐봐. 그래.
우와.
봐봐. 팔 한번 빼볼게요. 어우, 무서워.
우와.
어우, 좀, 좀. 이 보세요.
야, 진짜 크다.
이마이 크다. 내 주먹만 하다, 단면이. 이 정도 문어는 무줘야지. 문어 좀 묻다 하지. 봐봐. 이 정도. 기름장 쫙 찍어가.
아,
입에 안 들어간다.
자.
어.
안 찢어지는데. 봐. 다시 할게.
부드럽다며, 동해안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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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진짜 맛있다. 근데 큰데.
응.
우와, 빨대 봐라, 빨대. 이 빨대 잡히면, 아, 딸려 들어가겠는데.
여기 뽀뽀하면 또 입이 음, 음,
어, 붙였다, 붙였다.
음, 이렇게.
까꿍. 내 머리 보이나?
아니, 안 보인다.
까꿍.
<laughs>
<laughs> 와, 머리 크네. 한 먹어봐야 되겠다. 아무것도 안 바르고. 음. 맛있다.
음, 맛있더라.
음. 큰 거는 맛이 없어가지고 이렇게 못 먹는다, 대 바로 가정집에서는. 근데 이거는 동해안 거는 맛있대.
음.
진짜 맛있네.
음. 어릴 때 오징어나 문어 이런 거 먹을 때 빨대기 한 번씩 빨아먹거든.
응.
쫓겨난 거.
어.
<laughs> 빨대 한 개가 그냥 한 입이야, 한 입. 아, 이런 거 물속에서 만나면.
죽는다. 아유, 사람 못 산다, 엄마. 그지?
간다.
할머니 어릴 때 동네에서 아, 문어가 아, 잡아가는 거 봤다며.
어. 어. 바로 이제 저 잠, 잠수들이 들어갔어.
어.
잠수들이 들어가 못 찾았어.
와,
문 여는 자리는 아는데 문을 디비볼 수도 없어.
어.
자기네들 위험하니까.
어, 어.
근데, 근데 문은 있는 걸 봤는데, 어, 못 디비보고 그냥 잠수들이 그냥, 그냥 올라왔어.
아. 문어는 봤는데
와.
바다에서 큰 문어 만나면 도망가야 되네.
도망, 도망가, 가기나 해야겠나? 얼마나 잘 따라오고 했는데.
아까 이제 우리 그 문어 삶을 때도 동네 사람들 오더만은 바닷속에서 이거 만나면 도망가야 된다더라.
그치?
우리가 바닷속에서 이거 못 이긴다더라, 이만한 거. 이런 문어는 동네에서 그냥 파는 문어잖아.
그래.
음.
<laughs>
고추장이 맛있다고.
아니, 본래는 기름장도 찍어 먹어봐야 돼요.
음, 음. 기름장.
응.
기름장. 음. 음식이라는 게 다 궁합이 있네. 회는 초장에 찍어 먹어야 되고, 소고기는 기름장에 찍어 먹어야 되는데, 문어도 기름장에 찍어 먹어야 되네. 기름장이 훨 맛있네.
요 앞에 주둥이 같이 생긴 거 한번 먹어보세요.
음.
그거 되게 맛있게 생겼다.
이거,
아니, 그 앞쪽으로 쭉 손 내밀어 보세요. 어. 걔가 뭔데 그렇게 맛있게 생겼어? 꼭 주둥이 같이 생겼는데 되게 맛있게 생겼어.
이거 뭐지? 뭐야? 어, 이거 저 오징어처럼 동글동글한데.
오징어 몸통 같다.
그런데 기름장.
어.
응.
음, 오징어다, 오징어. 할머니 이 정도면은 몇 명 먹을 수 있겠노?
영에서는 이거 한 마리 사가지고 잔치한다.
와.
그러니까 한 오십 명 넘, 어, 한,
이 정도면 한 백 명? 오십 명 먹나? 백 명 먹나?
에이구, 백 명도 먹겠다.
어, 그러니까 네, 한 조각씩밖에 안 준다, 이거 또.
하긴 우리 잔치할 때 가면은 문어 비싸니까 얄핀얄핀하게 썰어가지고 일 인당 두 개나 세 개밖에 못 먹는다.
응, 응, 한 조각씩밖에 안 돼. 응, 응,
두 개?
문어집에 가봐라. 그 습자지 같이 잘라가지고 한 접시 깔아주는데 그거 몇 개 들어간다고.
음. 음.
응, 그러니까.
음. 맞네. 푹 찍어가, 뻘게 해가, 음.
쫙 썰어.
음.
<laughs>
아이고, 아파라! 이런다.
음.
어.
배부르다. 문어를 배부르긴 처음이다.
<laughs>
문어는 진짜 잔치집 가면은 얄핀하게 썰인 거 하나, 아니면 편의점에 그 얄핀얄핀하게 썰인 거 두 알, 그게 다였는데, 썰어가지고 동네 잔치를 합시다.
하나, 두 가지.
동네 잔치를. 일단 여덟 달이니까, 음, 경로당에 할머니 드릴 거 한 두 다리 따로 떼내고,
응.
음.
그 다음에 동네 사람 줄 거 한 두 다리 떼내고, 우리는 집에 몇 다리 보관하고.
우리는 한 다리만 해도 충분하다, 막.
그럼 우리 두 다리를 보관하자.
그래, 두 다리.
그럼 머리는 이거 먹어요, 안 먹어요?
머리 먹죠. 머리 맛있는데.
뭐지? 머리가 맛있는데, 어.
머리도 먹어요.
머리 조금씩 조금씩 나눠가 주지.
아니 이렇게 크니까 있다 이거 이거 외계인 머리 같지 않나?
어, 그래, 맞다, 맞다. <laughs> 외계인 머리 같다.
엄마는 아무것도 배부르지 않아.
엄마는 아무도 배부르나?
응.
그런 엄마가 어디서?
그럼 엄마 좀 더 옛날에 그랬다.
요새 엄마는 다이어트 중인데.
맞아. 무식한 이쁘다.
어, 진짜 크지?
아, 근데 진짜 크다. 오.
우리 냉장고가 좁아가지고 한 달에 오만 원.
어? 그거 한 달에 오만 원이고 오만 원.
한 달에 오만 원이다. 한 달에 오만 원이다, 진짜.
음. 튀세요. 빨리 튀세요. 안녕히 가세요.
안녕.
이런 맛있는 걸 날라줘가 되는겨. 맛있다.
맛있습니까?
맛있어요?
응.
괜찮아요?
이게 살아있는 놈을 갖고 오니까 싱싱하대.
맛있다. 진짜 맛있네요.
그게 뭐 영상 같은 걸 찍으니까 음식을 많이 할 때가 있어요, 요렇게. 그래, 그러면 뭐 동네 사람들이랑 같이 나눠 먹고 이러면 좋지.
응, 그것도 참 좋지.
예.
그러니까요.
할머니도 갖다 주면 좋다 하지.
그러니까.
아무 이게 이게 없는 거다. 이게 없는 거다. 다 나눠주고 온다 이제.
다 나눠주세요.
응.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이런 문어로, 야, 이 다리, 이 다리가 몸통이가.
몸통이다.
이거 몸통.
이 몸통 오빠 니한테만 준다.
그런다.
음.
그걸 다른 안 준다.
이런 옛날에 그 영해까지 가면서 문어 사러 다니니까 생각나.
선생님 앉아보이소.
<laughs> 참말로.
많이 물어 이거.
아니, 근데,
이 한쪽밖에 안 잘랐는데 엄마.
선생님 좀 잡수지.
엄마 잠깐.
권사님아,
어머니는 이가 약해서 두 알 갖고 하루 종일 먹었.
음.
이걸, 참,
음.
맛있다.
이게 이빨 좋을 때 이것도 먹어야 되네.
어.
그래, 이빨 좋을 때만 돼.
좋을 때 물어.
이제 나이 들면 이것도 못 먹네.
어. 이빨 좋을 때 물어.
그건 어디 가서 삼사 먹는 건데.
와, 이거 진짜 맛있네. 이거 집에서 가왔어요.
어.
급했다. 얼마나 무거운지.
빨대를 딱 꼽아보니까 움직이지 않더라.
이건 뭔지 있잖아. 옥고 맛있더라. 이 무슨 부위인지 모르겠는데.
더 이상 먹고 싶어도 잘 못 먹는 게 이런데.
어, 순대 같다, 진짜.
어, 근데 있잖아. 되게 맛있더라. 딱딱하이. 봐봐, 먹어봐, 오빠 이거.
근데 문어 내장 먹어본 사람이 있겠나?
맞지?
음.
이렇게 문을 살 일이 뭐 있나.
그러니까.